예, 천정농법으로 키운 딸기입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농약 소독은 일절 안 합니다. 오늘이 사월 이십팔일이거든요. 이십팔일인데 작년 시월 달에 농약하고요. 농약 소독 안 한 지가 벌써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. 그 완전 무농약이죠. 판매는 금호강 쪽에 하거든요. 제가 여기 사장님 연락처하고 남겨놓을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하시면 됩니다. 생산이 한 오월 한 십오일에서 이십 일쯤 되면 끝난다 하네요. 이제 한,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네.